어, 주말 사이에 있었던 가격 반등을 유지해 주지는 못했지만 전일 대비는 그래도 가격을 잘 유지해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당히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오십일 퍼센트 현재 코인 마켓캡에서 이 수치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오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비트코인 지배력이 더욱더 강화되고 있는 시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때는 오십일 퍼센트를 넘어서기도 했죠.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면서 시가총액도 막 삼백억 달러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이 도미넌스도 지난 뭐 삼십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한 도미넌스의 급등이 비트코인의 펀더멘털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고 또 기관의 매도 압력이 감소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입지가 공고해졌기 때문이다 라는 분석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는 우세한 가운데 또 그 외 소식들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비트코인의 이 대규모 이체가 있었습니다. 한 비트코인의 지갑에서 거의 삼천 개에 가까운 비트코인이 코인베이스로 이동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음, 일단 이 주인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누가 움직인 것인지 알려지진 않았지만 블랙락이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다라는 오보가 나온 뒤에 비트코인의 이체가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어, 매각을 하려고 뭐 옮긴 건지는 모르겠지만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는 이 고래 비트코인 매각이 임박한 징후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래 매도는 뭐 비트코인에게 좋은 소식은 당연히 아니겠죠. 일단 대규모 이체건이 간밤에 나타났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내년 반감기를 앞두고 비트코인이 만 오천 달러까지도 하락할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부정적인 <laughs> 전망치긴 한데 벤자민 코엔이 내년 사월 반감기를 앞두고 일단은 대폭 하락할 수 있다라는 전망치를 공유를 했습니다. 올해 최고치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한 만 오천 달러를 현재 저점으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글쎄요. 만 오천 달러까지의 추가 가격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그대로 또 힘이 빠져서 더 장기간 침체로 들어갈지 혹은 말 그대로 내년, 어, 반감기, 그러니까 내년 불장을 앞두고 더 힘을 모아가기 위해서 가격을 일시적으로 떨어뜨리는 행위가 될진 모르지만 어쨌든 만 오천 달러까지는 가격 하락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또 벤자민 코엔이 이런 말도 합니다. 비트코인 지배력이 강화되고 알트코인의 가격은 비트코인에 달려있다. 비트코인이 내년 사월에 반감기를 앞두고 대폭 하락할 수 있다라고 앞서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이 알트코인 가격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의 시세를 잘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모든 암호화폐 시가총액을 측정하는 토탈 쓰리 지표를 사용해서 알트코인 시장이 순유동성을 끌어들인다라는 사실을 제시를 했는데요. 여기서 순유동성을 미국 뭐 연준이나 유럽 중앙은행, 캐나다, 영국, 중국, 일본 중앙은행과 같은 주요 중앙은행의 대차 대조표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코엔은 최근 유동성이 감소하고 있고 알트코인 시장도 같은 방향을 따르고 있다라고 시사를 하고 있는데요. 예, 알트코인 시장이 하락하지 않는다면 비트코인이 이미 많은 강세를 보였기 때문이다 라고 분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인다면 알트코인 시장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예, 최근 상승세를 보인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의 랠리에 힘입어서 상승을 하는 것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의 중요한 랠리를 위해서라도 현재 저항선을 비트코인이 돌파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럼 알트코인들의 분위기도 코인 마켓캡을 통해서 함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밤에 비트가 뭐 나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는데 알트코인들은 어, 조금 전일 대비는 하락 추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도지코인도 뭐 일 점 육 퍼센트, 카르다노 에이다도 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리플이나 비엔비도 모두 일 퍼센트대 하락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일단 리플도 영 점 사구 달러 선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전주 대비 모두 하락 전환이 된 상황인데 일단 리플은 또 하나의 새로운 소식을 우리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 로블록스 다들 아시죠? 한때 미국에서 엄청 화제가 돼서 국내 뭐, 어, 경제 방송을 통해서도 로블록스 이야기를 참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 로블록스 게임 결제 옵션으로 리플이 채택이 됐다고 합니다. 이 업체는 비트페이를 통해서 결제가 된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이천육 년에 이 로블록스가 출시가 됐었는데, 어, 사용자들이 직접 게임도 만들고 호스팅도 하고 하면서 이 다른 사용자가 만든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온라인 게임 플랫폼입니다. 로블록스는 불과 일주일 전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서도 이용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이 본격적인 게임의 인기는 이천십 년 하반기부터 폭발적으로 증가가 됐었고요. 코로나 봉쇄 조치로 인해서 게임 산업이 전반적으로 활기를 띠면서 성장이 더욱 빨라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로블록스의 이 리플을 통한 소액 결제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요. 리플을 참 많은 곳에서 참 많은 곳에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빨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준손님께서 단기간에 조금 떨어질 것 같다. 오보 때문에 쇼트가 강제적으로 청산되는 바람에 가격이 올라서 나스닥이랑 당분간 같이 가지 않을까요? 정권 바뀌면 게리 겐슬러도 바뀌지 않을까요? 어, 맞아요. 너무 좋은 포인트들을 잘 짚어주신 것 같아요. 저희가 어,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뭐 이티에프 승인도 승인인데 정말 정권이 바뀌어서 어, 게리 겐슬러가 바뀐다면, <laughs> 에스이씨 수장이 바뀐다면 그게 참 우리 시장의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했었고, 어제도 저희가 말씀드리면서 이 쇼트, 음, 물량이 청산 됐었다. 쇼트랑 롱이랑 사실 포지션들이 다 정리가 됐었는데 이 청산 때문에 가격 변동성, 어, 당분간 또 추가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 저도 공감합니다. 의견 감사합니다. 자, 자야 이인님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과 관련해서 또 추가적인 소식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이티에프 오보 때문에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제도 봤을 때 거의 이백 퍼센트 넘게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 증가한 모습이었는데 리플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백사십 퍼센트 정도 조금 폭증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리플이 가격 상승을 위한 전환점인 오십 일 지수 이동평균선 영 점 오일육 달러를 돌파를 일단은 해줘야 되는 중요한 지지 라인으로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가격은 영 점 사구 달러 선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관 자금이 여전히 리플의 긍정적인 전망을 가져가 줄 것으로 이 현재 업계에서는 보고 있는데요. 예, 실제로 우리가 늘 확인해보는 코인쉐어즈의 주간 디지털 자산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을 해봤을 때도 지난 한 주 동안 리플 투자 상품의 유입액이 사십이만 달러로 이십오 주 연속으로 유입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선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산이 유출되는, 어, 지표로 나왔는데 리플은 이십오 주 동안 사람들이 계속해서, 특히 기관들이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다라는 게 긍정적인 포인트로 충분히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죠. 계속해서 추가적인 파트너십 또 체결 소식들을 많이 전해준과 동시에 기관들도 매집을 늘려가고 있는 리플의 소식 함께 확인해 봤고요. 지금 계속 영 점 오 달러의 저항을 맞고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오랫동안 또 응집이 되고 우리가 물량을 모아가는 만큼 한번 폭발이 나올 때 더 시원하게 올라줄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도 최근에 조금 조금 조금씩 가격 상승을 계속 보여주면서 나름 올 한 해 동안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솔라나가 왜 오르나라는 이유에 또 어떠한 분석이 나왔습니다.
일단 에프티엑스가 솔라나를 대량으로 들고 있다. 그래서 에프티엑스가 망하면 솔라나가 시장에 매물로 쏟아지게 되고 그럼 솔라나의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공포 심리 때문에 에프티엑스가 망했을 때 어, 솔라나도 같이 망했죠. 가격이 쭉 떨어지다가 올해는 조금 조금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에프티엑스가 지금 일억 삼천만 달러 상당의 솔라나를 staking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솔라나 오백오십사만 개를 에프티엑스가 이 현재 staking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솔라나는 그래도 지난 한 주 동안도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여줬었죠. 현재 코인 마켓캡을 통해서 가격 확인해 보면은 전주 대비 홀로 팔 퍼센트 가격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이십삼 달러 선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이 에프티엑스뿐만 아니라 뭐 로빈후드, 바이낸스, 앵커리지, 디지털 등 이 피그먼트 플랫폼을 통해서 staking 서비스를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솔라나가 일단 이천이십팔 년까지 staking으로 묶여 있습니다. 이 물량이. 그럼 이십팔 년까지 힘내서 더 올라가 줄 수 있을지, 또 그 사이에 우리는 반감기도 겪어야 되고 뭐 불장이 온다면 불장의 호재도 겪어야 되는데 솔라나는 엄청난 물량이 일단 이십팔 년까지 묶여 있는다라는 팩트가 있기 때문에 어, 다른 코인들이 오를 때 그동안 매를 더 많이 맞았던 것처럼 더 시원하게 올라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체인링크도 흐름이 나쁘지 않았었죠. 어, 어제 대비해서는 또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일단 칠 달러 정도 선을 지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금 더 큰 그림으로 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주간 단위로 봤을 때는 큰 오름세는 아닌 모습이지만 올해 한 해 동안의 가격을 놓고 봤을 때는 아, 정말 등락을 오가면서 거의 뭐 박스권에 갇혀있는 그런 느낌, 그죠? 오 달러 선에서 지금 팔 달러 선까지, 어, 하단이 오 달러에서 상단이 팔 달러까지 해서 이 안을 지난 일 년 동안 계속 계속 횡보를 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그래도 지난 오 주 동안의 가격을 놓고 비교해 봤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 상승은 있었다라고 해요. 어, <clears throat> 체인링크를 보유하고 있는 상어나 이 고래들이 적극적으로 축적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on-chain 분석업체 산티먼트 같은 경우는 지난 오 주 동안 체인링크가 크게 성장을 했던 점을 주목을 하면서 이 고이, 고래들 그리고 상어들이 대규모로 체인링크를 매집을 해가고 있다라는 데이터를 공개를 했습니다.
네, 최근 체인링크의 가격이 상승하는 동안 십만 개에서 백만 개의 토큰을 보유한 지갑이 공격적인 축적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지난주에만 오백만 개가 넘는 토큰을 축적했다라고 합니다. 이걸 달러 가치로 전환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삼천팔백오십만 달러에 달하는 수치라고 합니다. 반면 소매 투자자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는 가격 조정에 대비해서 약간의 이익을 실현한 이후 다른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고래들은 매수를, 개인들은 매도를 하면서 가격은 지속적으로 박스권을 유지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최근에 글로벌 messaging 대기업인 스위프트 같은 경우도, 어, 체인링크를 통한 성공적인 블록체인 실험 사실을 공개하면서 시장의 낙관적인 전망에 힘을 더해주기도 했습니다. 세계 최대 증권 결제 시스템 미국 예탁결제원도 토큰화된 자산 상호 운용성을 위해서 체인링크 씨씨아이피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발표하기도 했죠. 자, 준우님도 어서 오시고요. 그러게요. 오늘, 어, 카페분들 다들 오셨는데 지금 알렉산드님이 안 계시네요. 또 어디 뭐 매수하러 가셨던가 아니면은 또 공부하러 가신 것 같은데 알렉산드님도 오시면은 인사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랜만에 저희가 이 코인 함께 보는 것 같습니다. 유니스왑, 어, 이더리움 등의 추가 수수료를 부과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예, 우리 시장의 대표적인 탈중앙화 거래소죠. 유니스왑이 운영 비용을 확보하기 위해서 웹 어플리케이션과 지갑에서 암호화폐를 거래할 때 추가 수수료를 부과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이 씨이엑스죠. 중앙화 거래소들은 어떻게 보면은 수수료 무료 정책을 통해서, 어, 시장의 유동성을 계속 늘려나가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어, 웹사이트든 혹은 지갑에서든 암호화폐를 거래할 때 오히려 수수료를 추가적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음, 오늘부터 적용이 되고요. 추가되는 수수료는 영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이 유니스왑 거래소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쓰시는 분들은, 어, 조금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운영자금을 명목으로 수수료를 추가 인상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예, 최근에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사실 유니스왑이 정말 암호화폐 상위권 거의 이십 위권 안에 늘 이름을 올리면서 굉장히 견조한 하나의 프로젝트였고, 어, 굉장히 존재감이 강한 코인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상당히 시들해졌던 것 같아요. 어, 또 여기에 운영 자금이 뭐 부족했던 것인지 일단은 수수료를 올려서, 예, 운영 자금 명목으로 사용을 하겠다라고 합니다.